한스의 마태복음 제 끝자락 이십육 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이 듣는 자는, 음, 들을 수 있는 자는 살아나리라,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뭐 듣는다고 다 듣는 게 아니라 이제 귀가 있는 자는 들을 수 있다 했는데, 이거는 들을 수 있는 귀를 이야기하는 거죠. 베드로가 바깥뜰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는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겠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 베드로가 이제 한 번 아, 무너지니까 <laughs> 왈칵, 예, 다 무너지는 어떤 우리가 그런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야, 하나님께서는 자기 계시로만 자신을 나타내신다. 성경도 하나님의 자기 계시로만 알게 되고 믿게 되고 받아들이게 된다. 하나님의 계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만 열려진 계시이기에 모든 사람이 다 받아들이지는 못한다. 이런 계시의 비밀은 편견도 분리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사람들이 온전히 깨닫고 이해할 수 없다. 이 성경은 굉장히 특별하지요. 이 뭐 인기가 없으면은 사람들의 그 존재 자체가 사라지거나 없어져야 되는데, 아, 그러지 않잖아요. 성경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계시했기에 타락한 인간의 모습에서 어떤 조건이나 가능성을 철저하게 부정한다. 세상 종교 철학은 사람들에게 가능성을 말하고 마치 사람들에게 빛이 있는 것처럼 스스로 비추라고 하나, 성경이라는 거울에 인간의 모습을 비추면 완전한 불능의 모습이 나타난다. 이 지금 저희가 하브토브를 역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인기가 없죠. 어, 뭐 이제 구독자들도 한두 사람씩 나가고, 예, 그런데도 저희도 계속 하고 있고, 어, 성경 그보다 더 하죠. 한때 그 금소로 불태워지기도 하고, 어, 이랬지만 지금까지 계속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예, 성경의 이야기가 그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지금 메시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지금 십자가의 정점을 향해 서 계신다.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고, 곧이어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버리리라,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고 말씀하셨다. 그렇지만 제자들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목숨을 건 충성 맹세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형을 지기에 체포되시고 신문받을 때에 제자들은 다 도망하여 흩어졌으며 예수님의 제자임을 증언하는 고변이 있는 고변이 있자 베드로는 음, 나는 너희 말을 알지 못한다. 칠십 절에요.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또 저주와 저주 맹세와 함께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세 번이나 세 차례나 점점 아, 그 높은 강도로 부인하고 있었죠. 자, 보세요. 그죠? 여기서 이제 내 말을 알지 못한다. 그 사람을 <laughs> 알지 못한다. 자기 선생을 그 사람이라 그랬어요. 예. 또 저주하여 맹세까지 했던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친구로 동행했지만 제자들은 알지 못한다. 아, 참. <laughs> 아, 메시아가 나를 친구라고 했는데 내가 급하니까 그, 그거를 이제 부인하고 팔아먹는 거죠. 이, 뭐, 그 자기를 낳아준 부모를 죽이는 그, 그 무슨 살인을 합니까? 존속살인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지난, 지난주죠. 텍, 미국 텍사스에서 열여덟 살 청년이 자기 할머니를 쏘고 초등학교 와서 열, 열여덟 명인가요? 그렇게 사살을 했던 뭐 이런 참, 참 진짜, 이 참 진짜 사실인지 모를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베드로도 뭐 사실은 죄인입니다. 누구나 다요. 자, 사실 성경이 예, 사용한 안다, 안다, 아, 안다라는 말은 단지 예, 야다, 그런 말이죠. 이제 구약에 있는 야다라는 말인데, 인지 경험을 깨닫는다라는 뜻으로 언어 차원의 말이지, 예, 이제 지식 차원의 말이 아니다.
그 이제, 어, 구약식으로 이제 안다라는 말은 그 남자가 여자를 안다. 이 잠자리에서 이제 깊은 어떤 그런 교제 차원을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은혜 차원이죠. 그러니까 뭐 진짜 은혜는 <laughs> 어, 깊은 교제가 없으면은 은혜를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은혜는 선물이기 때문에 깊은 사이가 아니면은 선물 주지가 없죠. 자, 그 선물을 누가 받았다고요? 어, 베드로가 받았는데, 자, 성도가 예수님을 알고 믿는다라는 것은 은혜 영역이 지식의 영역이 아니다. 단순히 예수님을 따라다닌다고 해서 예수님을 안다고 할 수 없다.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베드로는 닭울음 소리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다. 닭울음 소리는 그 당시 문화 배경에 근거하여 실제 닭울음 소리가 아니라 아, 제사 시각을 알려주는 나팔수의 나팔 소리 또는 야경의 시간을 알리는 나팔 소리라고 해석하고 있으나, 실제 닭울음 소리든 아니면 시간을 알리는 나팔 소리든 이 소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 속에 깃들인 하나님의 일반적인 계시를 나타내는 소리임에는 분명히 없다. 사람들이 깨닫지 못한다, 못해서 그렇지 세상의 모든 소리에는 하나님의 계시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다. 그죠? 우리가 못 듣는 것도 많고 들어도 이해 못하는 거 많죠. 어. 뭐 같이 사는 사람들에게 저 우리 알려줘도 모르고 <laughs> 손에 집어, 집어줘도 모르는 그런 소경들이 많이 있고, 저도 뭐 한때 그런 소경이었습니다. 자, 이 사건에서는 예수님의 계시로 계시의 말씀을 닭울음 소리가 증거하고 있다. 계시의 말씀대로 사람의 깨어진 모습을 신랄하게 보여줄 뿐만 아니라 은혜의 세계로 인도하고 있다. 어떤 인생도 성경의 거울 앞에 자신의 의나 공로로 설 수 없다. 이 거울 앞에는 자신을 타인과 비교하거나 자신의 의로부터 나오는 거짓되고 썩은 냄새 나는 모습으로 자신을 정당화할 수 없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라는 질문이나 세리나 창기보다 더 낫다는 자기 우월의 모습으로 설 수 없다. 아, 자, 이제 뭐, 어, 우리가 누구보다 이제, 인생을 점점 살아가면서요, 내가 누구보다 더 낫다, 뭐 이런 생각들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 젊을 때는, 야, 내가 최고의 자리도 있고 내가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글쎄요, 이게 이제 성화가 되어가는 모습인지는 모르겠는데, 자, 자, 이제 그런, 그런 생각들이 이제 제 머릿속에 언뜻 언뜻 지나갑니다. 자, 말씀의 거울은 율법이 계시하는 바 하나님의 의와 인과 신은 다 내버리고 율법에 있는 조항대로 대본대로만 연기하는 외식 배우들을 다 쫓아버린다. 아, 요, 요 문장이 아, 아, 참 아, 멋있네요. 자, 이제 배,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는 어, 배우들이 서는 자리가 아니라 진심을 가진 사람, 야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을, 은혜를 받은 사람이 있는 거죠. 지금 그 시간, 하나님의 시간에 울려 퍼지는 닭 울음소리는 세 번씩 완벽하게 모른다고 부정하는 자들에게 인간의 무능을 강하게 선포하는 하늘의 소리다. 사람은 죄악으로 완전히 부서진 존재이기에 그 안에서 어떤 선한 것도 나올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끌지 아니하면 구원의 자리에 나갈 수 없다. 너는 나를 세 번이나 완벽하게 부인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그러기에 제, 죄악으로 깨어진, 깨어져 영원한 죽음 아래 있는 존재들이 스스로 고치고 그 어떤 선한 행함으로 빛의 세계에 서려는 것은 이것이 곧 우상이요 외식의 가면이다. 아, 깨어진 그릇으로 무엇을 계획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다. 그쵸? 어, 저기 깨어진 그 당시에 뭐 그릇이 다 토기로 만들어졌으니까 토기를 붙일 수가 없죠. 자, 예수님께서 자신, 자신을 부인하는 제자들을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다. 아, 지금 예수님 책망이 아니라 본질을 이야기한다. 어떤 그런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경우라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말고 배반하지 않을 인격적 훈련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아, 믿음이 이제 인격적인 그, 그 요구, 훈련을 하는 것도 아니고 지식을 쌓는 것도 아니고, 자, 뭔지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홀로 십자가를 가로 이 모든 성도들의 모습을 완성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계신다. 그분만이 시작이요 완성이시며 알파와 오메가이시다. 십자가의 은혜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신다. 이 은혜가 임한 그 나라 백성만이 말씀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로 보고 십자가 앞에서 가슴을 치며 은혜의 통곡을 하게 될 것이다. 자, 이 지금 은혜 받으면요, 감사해가 해야 되는데 왜 은혜 받으면 통곡이라 했을까요? 이 진짜 이게, 이게 어떤 언어의 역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요. 이게 파라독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은혜 기쁨이 아니라 은혜의 통곡이라는데, 어찌 보면은 이제 은혜의 더 깊은 차원을 이제 이야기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듣는 자, 아, 아니, 듣는 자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또 아는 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아, 그 아는 자가 아, 다시 살아난다. 이제 우리가 마지막 날에 이 우리의 그 영이 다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거예요. 내 힘이 아닙니다. 내가 나온 저축이 아니고 내 공로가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나는 것이요.